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도 돌아온 한 장으로 보는 오늘의 운세 시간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과 7월 26일 또 수요일 하루를 같이 한번 살펴볼 거고요. 화요일 제너럴 리딩 하루 또 건너뛰게 되었습니다. 주에 이제 8월 영상을 빠듯하게 원래 올려야 되거든요. 근데 화요일에 좀 이런저런 중간에 다른 일들이 많이 생겨가지고 오늘의 운세도 좀 겨우겨우 좀 찍게 되는 시간 짬이 좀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또 일 때문에 조금 미루게 되었고요. 그리고 오늘 또 이제 수요일은 8월 이제 금전운 제가 꼭 이제 어떤 경우가 있더라도 어떤 일이 있더라도 업로드를 할 예정이니까 8월 금전운 올라오면 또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월요일, 화요일 이렇게 또 건너뛰게 된 것처럼 수요일부터 해가지고 웬만하면 제가 논스톱으로 8월에 남은 영상들 다 올릴 거니까 그런 영상들도 재밌게 보시면서 같이 또 8월 기대해봤으면 좋겠습니다. 화요일에는 폭염주의보가 또 문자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더위 먹지 않게 물 같은 거 많이 드시고 건강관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또 감기도 많이 걸리더라고요. 좀 이렇게 몸이 허약해지기 쉬운 또 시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주의하시고 요즘 또 코로나 환자도 또 늘어난다라고 하니까 외출 시에 여러분들 또 접촉 같은 것도 자제하시고 마스크 덥더라도 조금은 또 사람 많은 데 가실 분들은 또 쓰시는 게 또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드네요. 건강 유의하시고 오늘 또 어떤 하루가 될까 같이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카드를 섞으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1번부터 5번까지 5가지의 카드와 선택지 중에서 나의 오늘 하루가 어떨까 생각하시고 끌리는 카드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 저와 같이 1번부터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분들. 자, 1번 분들은 에이트 펜타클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노력에 대한 보상을 받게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여러분들이 또 집중력이 뛰어나고 내가 좋아하는 것들에 또 집중하고 전념하기 좋은 날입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시켜서 하는 것들보다도 내가 하고 싶은 것, 내가 좋아하는 것들에 조금은 더 많이 투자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투자라는 것은 시간이 될 수도, 노력이 될 수도, 돈이 될 수도 있겠죠. 여러 가지로 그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쏟아붓는 것만큼 좋은 결실이 따를 거다라고 보여지고요. 노력으로 이루어내는 것이 있는 것처럼 아무래도 시작한 일은 또 끝까지 한번 완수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손재주가 있다라고도 말을 하고요. 손을 쓸 일이 오늘은 또 많다라고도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손이 또 바쁜 그런 하루가 오늘 또 되지 않을까 싶네요. 금전을 또 표현하다 보니까 금전운도 오늘은 있고 또 여러분들의 노력에 대한 보상이 성과가 금전과 연결되어 있는 또 그런 날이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2번 분들. 자, 2번 분들은 3 소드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돈이 새어나가기 쉬운 날이다 라고 보여지는 듯합니다. 상처를 입을 수도 있기 때문에 날카로운 도구를 다루시는 분들은 특히나 뭔가 까지고 베이고 이런 거 또 주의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사람 사이에서도 괜한 뭔가 실망감이 생기기 쉬운 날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누군가에게 너무 또 의존하거나 큰 기대를 품지는 않는 게 오늘 또 여러분들에게는 좋지 않을까 이런 말씀을 또 드릴 수가 있겠네요. 여러모로 여러분들이 또 힘들어지는 일이 조금씩은 또 있을 수도 있다라고 보여지는데요. 그런 걸 또 잘 견디고 잘 이겨낼 수 있다라는 또 의미가 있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뭔가 여러 가지 고난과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는 날이지만 그런 것들에서 뭐 물러서거나 실패가 따르지 않고 그런 것들을 또 잘 이겨낼 수 있는 날이니까요. 잘 또 마음을 굳건하게 먹고 오늘 하루 또 시작하시면 좋지 않을까 이런 부분 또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 그리고 3번 분들. 자, 3번 분들은 힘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사람 사이에서 좋은 일이 따른다라고 보여지는 듯합니다. 누군가를 믿고 같이 함께하기에 좋은 날이고요. 데이트를 하거나 또 여러분들 스스로도 신뢰가 가는 행동도 많이 할 것 같고요. 신뢰가 가는 또 사람들과 함께하다 보니까 앞에서 끌어주고 뒤에서 또 밀어주는 그런 사람들이 여러분들 주변에 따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부탁을 하기에도 좋은 날이고요. 누군가로 인해서 뭔가 또 현명하게 답을 해결해 나간다 라고도 보여지니까 주변 사람들의 말에 또 귀를 많이 기울여 보시는 것도 오늘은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모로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꾸준한 게 또 오늘 좋은 결과로 이어질 것 같고요. 사람에게 또 많이 기대어 보기에 오늘은 또 좋은 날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4번 분들.
자, 4번 분들은 나이트 완즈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또 바쁜 하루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또 어딘가 가야 되는 일도 생길 것 같고요. 부지런한 하루가 또 될 수도 있겠구나라는 느낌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좀 앞서 나가는 그런 일이 또 있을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또 멀리 뛰게 된다라는 의미가 있는 것만큼 여러분들에게는 또 이래저래 도약하게 되는, 발전되는 그런 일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동수에 좋다라는 의미도 있기 때문에 뭐 매매나 혹은 또 이직이나 뭐 이사나 출장 이런 또 이제 움직임이 생기고 그런 움직임 자체가 또 여러분들에게 좋다라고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면접 보시는 분들도 오늘은 좋은 결과로 따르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어떻게 보면 또 타인을 위해서 많이 움직이는 일도 오늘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또 스스로가 피곤함을 감수하고 타인을 돕는 일도 오늘은 따른다 라고도 생각하시면 좋겠고요. 없던 약속들이 생기기도 하겠고 발밑에 불이 있는 것처럼 오늘은 여기저기 많이 뛰어다닐 바쁠 하루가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5번 분들. 자, 5번 분들은 은둔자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묵묵하게 내 할 일에 집중하게 되는 일이 있다라고 보여지는 듯합니다. 여러분들이 흔들림이 없는 날이 될 것 같고요. 스스로가 또 쉬운 길을 두고 어려운 길로 가는 경우들도 있을 것 같아요. 이제 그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은 어느 정도 또 스스로가 타협할 필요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너무 이 어려운 길만 사서 가는 부분들이 또 보여지니까 웬만하면 또 쉽게 쉽게 할 수 있는 효율적이거나 뭐 눈치껏 하거나 여러분들 입장에서도 가성비를 조금 따질 필요가 있는 그런 날이 되지 않을까라는 느낌도 있고요. 집중력이 뛰어난 날이고 공부를 하기에도 좋은 날이에요. 그러나 오늘은 밤에 좀 머리가 많이 깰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낮에 공부나 또 시험 대비를 하시는 것보다도 저녁에 또 집중력이 좋으니까 저녁에 시험 준비나 공부를 또 해보시는 게 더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이런 말씀 또 드릴 수가 있겠고요. 외로움을 많이 타는 카드인데 사람들과 또 섞이는 게 불편할 수도 있는 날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사람 사이에 많이 뭔가 일을 만들기보다도 혼자만의 시간 안에서 뭔가 하는 것들, 해나가는 것들이 더 많을 수 있다. 그리고 혼자 극복하고 혼자 또 해내는 그런 일이 있을 텐데 때로는 또 외로움이 따르니까 아무래도 사람과 이런 소통적인 부분에서는 좀 소홀할 수도 있는 그런 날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여러분들 스스로도 귀찮음을 느낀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아무래도 여러분들은 일이라는 것이나 내가 해야 되는 것들에 조금은 더 집중하게 되는 날이고요. 타인에게는 조금 관심을 많이 두지 않고 어느 정도 또 때로는 무시하거나 거절하거나 이런 일이 조금은 더 많은 그런 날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컨디션이 또 좋지 않다라고도 말을 하니까 건강관리는 조금 더 신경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과 1번부터 5번까지 5장의 카드와 선택지 다 보게 되었고요. 좋은 하루 되시기를 바라고 오늘 하루가 여러분들에게는 좀 길게 느껴질 그런 일들이 좀 많지 않을까 싶어요. 바쁘다라든지 뭔가 집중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도 많이 보였던 것처럼 오늘은 여러분들이 한 가지에 몰두하고 그리고 또 내가 좋아하거나 또 그만큼 집중을 해야 되는 시간이나 여러분들의 노력을 좀 갈아야 되는 그런 일들이 조금씩은 있을 것 같아요. 이제 그만큼 오늘은 좀 알차게 보낸다. 그리고 또 바쁘다라고 생각하시고 잘 또 준비하시고 끝까지 또 잘 완수하고 잘 해내는 그런 날이 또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